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당시 광주에 출동했던 공수부대원들이 시민들을 암매장했던 장소를 자세한 좌표로 상부에 보고했다는 진술이 나왔습니다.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는 당시 옛 광주교도소에 주둔했던 삼 공수여단 출신 부대원 이백여 명을 조사한 결과 암매장이 있었고 상부의 지시를 받아 암매장 위치를 가로 세로 십 미터로 나눈 이른바 팔 계단 좌표로 보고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조사위는 당시 암매장이 실제 존재했고 계엄군 지휘부도 암매장 위치를 파악해 시신을 수습하려 한 것으로 추정된다며 추가 정밀 조사를 거쳐 현장 발굴 조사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주를 대표하는 키워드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인권입니다. 그 상징성을 전 세계로 확장하기 위해서 시작한 세계 인권도시 포럼이 올해로 십 회째를 맞는데요. 특히 올해 행사는 유엔 인권기구 유네스코와 함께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최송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팔십 년 오월 신군부의 탄압에 맞서 민주주의의 불씨를 당긴 광주. 수백 명 시민들의 무고한 희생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으로 재조명받았고 광주를 인권도시로 발돋움시켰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시작된 세계 인권도시 포럼이 올해로 십 회째를 맞았습니다. 이번 포럼은 기억과 공동체, 인권도시의 미래라는 주제로 오는 십 일까지 일곱 개 분야에서 서른다섯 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를 고려해 온라인 화상회의를 도입해 해외 전문가들의 참여를 높였고 유엔 인권기구와 유네스코 등과 행사를 공동 주최해 세계적 관심은 더 커졌습니다. 특히 불평등과 구조적 차별을 극복하기 위한 지방정부의 의제 설정과 네트워크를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제안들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A strong network of uh, human rights committed mayors will be critical in moving forward the human rights agenda, which could be guided by the elaboration and adoption of guiding principles or global common standards.
앞으로 십 년 동안 국내외 인권도시들이 참여하는 공동사업 논의와 더불어 실천 과제를 담은 선언문도 채택합니다.
민주인권의 정신이 세계적으로 확산되기 위해서는 나눔과 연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채택되는 민주인권 보고서에도 인권의 나눔과 연대의 정신이 강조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차별금지법 제정 등 국내외 인권 이슈와 관련된 다양한 회의가 이어지고 세계 인권도시 포럼의 과거 십 년간 발자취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발전 방향도 모색하게 됩니다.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
사업 계획 변경으로 추진이 늦어지고 있는 광주 중앙공원 일 지구 안에 국방부 소유의 부동산이 있다는 사실 대부분 모르셨을 겁니다. 당초 매각 의사가 없다던 국방부가 입장을 바꾸면서 광주시가 해당 부동산 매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백미선 기자입니다.
광주 중앙공원 일 지구의 전체 면적은 이백사십만 제곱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이 가운데 국방부 소유 부동산은 삼만 칠천 제곱미터, 전체의 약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녹지와 임야 열여덟 필지에 군사작전용 건물 등 군시설이 다수 포함돼 있습니다. 민간공원 특례사업 공모 당시 이 땅을 팔지 않겠다던 국방부가 지난 사월 매각 가능 의사를 밝혔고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일단은 매각 가능하다는 의사만 타진했고요. 근데 매, 이제 사업자한테는 이제 매각 매입할 경우 이제 얼마 들었는지 이제 감정을 해봐야죠. 감평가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하게 되면은 이것을 매각하는 것을 검토를 해라라고만 일단 이야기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공시지가가 약 이십오억 원, 감정평가를 거치면 대략 백억 원 안팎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파트 건설 사업자가 국방부로부터 땅을 사들여 공원으로 꾸민 뒤 광주시에 기부 체납하는 방식입니다. 광주시가 직접 땅을 사들이는 재정공원과 달리 민간공원의 경우 실시계획 인가고시 오 년 안에 땅을 매입해야 합니다. 아파트 면적과 용적률 등 사업계획 변경 시점에 국방부 소유 부동산 추가 매입 논의가 이루어지면서 광주시와 중앙 일 지구 사업자 간 협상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백미선입니다.
아시아나항공의 경영 정상화를 위해 종속회사인 금호리조트의 매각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전자공시를 통해 최근 엔에이치투자증권과 자문 용역 계약을 체결해 금호리조트의 매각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향후 매각이 확정되는 시점이나 앞으로 한 달 안에 재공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벼 수확을 앞둔 가을이지만 농민들의 한숨이 깊습니다. 여름철 이어진 집중호우와 태풍으로 벼 작황이 부진한데요. 올가을 예상 수확량도 평년에 비해서 큰 폭으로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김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란 들녘에서 벼 수확이 한창입니다. 일 년 내내 기다려온 순간이지만 농부의 표정은 어둡습니다. 올해 유례없이 긴 장마와 집중호우, 네 번의 태풍까지 들이닥쳐 벼 나달이 제대로 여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조량이 부족해서 웃자라졌고, 그러다 보니까 도복 피해가 많았고, 또 늦게 심은 사람은 흑수, 백수 피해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보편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확 감량이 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다른 농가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노르스름한 벼도 실제 가까이 보면 나달이 차지 않고 말라버린 쭉정이들입니다. 수확을 앞둔 벼입니다. 나달이 강한 바람에 부딪혀서 검게 변해버렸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삼분의 일 정도밖에 수확할 수 없습니다.
농사를 지어놓고 가을에 수확이 되잖아요. 그럼 그 일 년 내 월급이야. 돈이 하나도 나올 데가 없잖아. 일 년 내 그 월급인데 이렇게 농사가 베려버리면 아무것도 없어. 농사 월급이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
올해 전남에 내린 비의 양은 천칠백이십 밀리미터로 지난해보다 천 밀리미터 이상 많고 비가 자주 내려 일조 시간 역시 전년보다 백칠십사 시간 줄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올 가을 예상 수확량은 일 제곱미터당 벼알수가 이만 사천여 개로 평년 삼만 사천여 개에 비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태풍 피해벼와 농가가 희망하는 벼 전략을 정부와 농협에서 특별 매입하기로 해주기로 해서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정부가 피해 벼를 사들인다지만 소득 감소는 불가피한 상황. 농촌엔 올해도 황금 들녘이 찾아왔지만 이상기후로 수확의 결실은 농민들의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오늘 전남 남해안 지역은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미 거문도와 초도, 여수와 완도, 고흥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가 된 상태인데요. 모레 아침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서 시설물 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해상의 바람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남해 서부 전해상과 서해 남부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지금 평균적으로 물결이 사 미터로 높게 일고 있는데요. 최대 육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어느덧 가을의 다섯 번째 절기 한로입니다. 남해안 지역의 바람만 아니라면 완연한 가을 날씨를 즐길 수 있겠는데요. 오늘 대체로 맑은 하늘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현재 기온 새벽에 비해서 기온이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담양 십팔 도, 광주 십칠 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 최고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여수 이십이 도, 순천 이십오 도, 구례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고요. 목포의 낮 최고 기온 이십사 도, 영암 이십오 도, 진도와 완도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 신안의 낮 최고 기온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겠지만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 전해드렸습니다.
기아차 광주공장에서 생산되는 자동차의 미국 판매량이 증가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발표한 미국 자동차 판매 현황 자료를 보면 지난달에 스포티지는 칠천백여 대가 팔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 점 사 퍼센트가 늘었고 소울도 육천칠백여 대가 팔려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아차의 한 달 판매량은 모두 오만 오천오백여 대로 현대차 판매량보다 칠백여 대가 더 많았습니다. 광주은행의 코로나십구 관련 대출 과정에서 신용카드 가입 등 지속적인 끼워 팔기를 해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정무위원회 김한정 의원이 금융감독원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광주은행이 지난 사월부터 석 달 동안 코로나십구 피해자를 위해 대출한 만 천여 건 가운데 다른 금융상품에 함께 가입한 대출이 사천 건으로 전체 삼십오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이 가운데 신용카드 가입이 삼천 건으로 가장 많았고 수신상품과 보험투자 상품이 뒤를 이었습니다. 김한정 의원은 대출이 급한 소상공인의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해서 금융권이 실적 쌓기를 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광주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등학교가 다음 주부터 등교 수업을 확대합니다. 광주교육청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단계로 내려갈 경우 오는 십이일부터 초등과 고등학교는 학생 구백 명, 중학교는 학생 팔백 명 이하일 경우 전체 등교하고 나머지 학교도 삼분의 이 등교 수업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지금처럼 거리두기 이 단계가 유지돼도 다음 주부터 학생 삼백 명 이하 학교는 전체 등교가 가능합니다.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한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앞두고 계도 기간이 한 달 연장됐습니다. 광주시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됨에 따라 오는 십이일부터 이를 어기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이었지만 계도 기간을 다음 달 십이일까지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과태료 부과 대상은 집합 제한 조치가 이루어진 다중이용시설을 비롯해서 대중교통과 집회 시위장은 물론 의료기관과 요양시설 등이며 규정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거나 입과 코를 완전히 가리지 않는 경우입니다. 법원이 광주시의 지산유원지 도시계획시설 사업 시행자 지정에 문제가 있다면서 지정이 무효라고 판단했습니다. 광주지법 제이 행정부는 A사가 광주시를 상대로 제기한 도시계획시설 사업 시행자 지정 취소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목요일 아침에 함께한 케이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